어, 우리가 그 되게 화려한 직업이잖아요, 배우가. 하지만 이순재 선생님의 이제 과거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정말 척박한 시대에 단지 헐리우드의 영화만을 보면서 아, 저게 예술이구나 를 깨달으셨고 그 소신을 믿고, 제가 알기로 그 저기 서울대 나오셨죠.
음, 나왔어요.
예.
<laughs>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서울대 위상은 하버드를 뛰어넘는 위상이었을 텐데 그 부모님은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 것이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순재 선생님은 본인의 의지를 꺾지 않으셨고 그대로 밀고 오셨고 될 것이다, 될 것이다. 아, 굉장한 긍정의 에너지고요. 아, 그래서 되게 많이 느꼈습니다, 오늘. 오늘 우리 이순재 선생님이 이, 이 자리에 이렇게 나오시게 된 거는 우리 그 지금 좌충우돌에서 우리 엠씨를 보고 있는 우리 세준, 세준 우리 복싱 코치의 또 공도 컸습니다. 그래서 잠시 잠깐 본인 소개 잠깐 해주세요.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모시게 되었는지.
음, 아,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윤세준이고요. 지금 한국권투위원회 홍보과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여기서 이제 홍수환 선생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좀 부탁을 드렸었고, 근데 그것과 또 달리 저는 이제 저희 삼촌 할아버지신데, 어, 되게 어려워요. 그냥 우리가 집에서 그냥 할아버지 보고 되게 애교 부리고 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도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방송일을 좀 하고 싶다고 생각했을 때에도 되게 현실적으로 냉정하게 이제 말씀을 해주셨고, 최근에는 되게 바쁘셔서 또 일 년에 한 번 정도만 딴 데로 찾아뵈서 인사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하여튼 그랬는데 이제 그 켄트킴 엠씨님과 함께 같이 인사를 드리러 가다가 이제 여기서 진행하고 있는 희망고와 용기백배 프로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또 그랬더니 흔쾌히 나와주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모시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 인맥을 활용을 했습니다. <laughs> 제일 좋은 피죠, 피. 하지만 그 어쨌거나 오늘 그 들으면서 여러분들 질문 떠오르셨을 텐데 질문 한번 받아볼까요? 질문. 자, 요약하자면 국민 대배우가 되신 좋은 습관이 뭔지 여쭤봤습니다.
음, 그 국민 배우는 제일 나이가 많으니까 자꾸 그런 걸 치는데 뭐 국민 배우 많아요. 뭐 요새 뭐 국민 누나도 있고 국민 여동생도 많은데 갖다 붙이면 에, 그거보다는 에, 자기 일에 대한 가치관과 존엄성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요즘은 그럴 거예요. 이제 이게 수익성이 좀 있다 보니까 아, 저 직업은 돈 벌기 좋은 직종이다 이런 식이 있겠지만 우리 시장은 전혀 아니었다. 돈 못 버는 직종이다. 소터 시작을 한 거니까. 그러니까 돈하고 관련은 없어요. 뭐 내가 지금 돈 생각해서만 편당 하나 오천만 원 이상 받아야 될 거예요. 근데 엊그저께 나온 친구가 나보다 더 많이 받는다. 예. 근데 그걸 따지면 속상해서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건 그거고 돈이라는 것은 우리 행위에 부속으로 따라 들어오는 거지 그걸 목표로 삼는 직업은 아니다는 거예요. 그게 예술 창조이다. 그러니까 그림 그리는 사람이 가만히 있어. 이걸 몰라. 요즘 저 상업 미술가들은 그런 사람이 있을지 몰라. 가만히 있어. 이거 오십 퍼센트 이백만 원 받을까 삼백만 원 받을까 생각하고 그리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지만 그게 아니다 이거야. 그리고 싶으니까 그린 게 이중섭이라는 양반이 그 양반이 은정에다 칙칙 그린 게 돈 받겠다고 그린 거였어요. 그 당시에 그 팔아봤자 몇 푼 받겠어요. 막 설렁탕 한 그릇 값도 안 줬을 거예요. 그러나 자기가 좋으니까 칙칙 휴지에다 칙칙 이것이 오늘날 명작으로 남아있는 거예요. 이게 예술의 가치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행위 예술이기 때문에 우리 당대 지나면 소멸돼 버려요. 근데 다른 음악이나 미술이나 이런 거는 오히려 당대는 몰라. 후대에 가서 평가를 받는 거란 말이에요. 뭐 대표적인 이제 반고흐 같은 게 뭐 대표적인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 사람인데 그 예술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 이거는 나 혼자뿐만 아니라 또 같이 하는 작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런 어떤 그 물질적인 목적보다는 어떤 예술 창조 목적을 가지고 정진할 수밖에 없는 거고 또 그렇게 해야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우리가 유지할 수 있었던 조건은 나이 먹어도 나이 먹은 어드밴티지를 요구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보통 그러거든요. 우리 작업이 밤을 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촬영하다 보면 엄동산에 나가서 찍어야 된단 말이에요. 날짜 잡혔으면. 그러면 이제 보통 힘들지. 그러면 이제 대부분 어떤 친구 그런 친구에서 야, 이거 난 이 할아버지인데 말이야. 야, 내 거 좀 빨리 좀 뽑아다오. 야, 아유, 야, 나 밤 못 새, 못 새. 야, 야, 아유, 난 갈래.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 사실 딱 해. 그러니까 뽑아주는데, 그 다음에는 누구야? 그 할아버지, 아유, 야, 힘들어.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 정말 내가 버틸 수 있으니까, 뭐 더게 버티지 못하면 그만, 그만두는 거고, 버틸 수 있으니까 나이 먹은 어드밴티지를 전혀 요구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녹화 스케줄도 순서껏, 순서도 쭉 하면 맨 마지막 걸로 내가 하는 거예요.
더러 이제 우리 젊은 친구는 연출해서 생각해서 특별히 좀 배려하면 그건 대단히 감사한 거고, 그걸 요구하진 않는다 하는 조건이고, 동일한 조건에서 같이 작업을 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아까도 말했지만 해먹은 걸 반복해서 우려먹는 직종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새로운 과제에 대한 도전이에요. 이것이 우리가 해볼 만한 어떤 목적이 생긴 거예요. 이것이 우리 행위의 하나의 가치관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유지가 되는 거지. 근데 그런데 이제 현실적인 조건이 있죠. 우리 작업이라는 건 암기가 전제로 돼야 되는 작업이기 때문에 위에서 해야 되는 조건이기 때문에 현장에 나가서 후배들하고 같이 촬영하면서 대사 에너지 한 대여섯 번 하면서 아유 미안해 이거 내가 뭐 이러자면 그냥 관둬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오느냐 하는 건 자기 스스로가 암기력이 어느 수준에 도달했을까, 이 판단이 가장 중요한 판단이에요.
어, 암기가 안 되면 예.
음.
<laughs> 아무리 해도 안 되죠.
그래서 그 좋은 습관은 암기, 암기 연습이었나요? 네, 그 좋은 습관이 이십, 이십 대 때나 삼십 대 때.
어, 그러니까 이제 더러 물론 이제 그, 이 저 옛날도 젊었을 때도 암기의 조건들이 달라요.
네.
배우마다 다 다르다고. 자, 지방시에서도 암기도를 하는데 각자 있는데 그러나 이제 나이 먹기 시작하면 저 암기 훈련을 좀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대사는 물론 또 외워야 되지만 일반적으로 무슨 우리 왕조 이름을 외운다든지 무슨 통계를 외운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외우면서 한 한 달 후에 다시 한번 반복해보고 반복해요 생각해내고 이런 것들이 이제 아, 아직은 암기가 유지가 되는구나 하는 자기 판단이 될 수 있는 거고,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연극 행위를 하게 되면은 보통 이제 지난번에 그 크루시블 같은 거 실험 같은 것도 대사 한 사백오십 마디 됩니다. 그걸 물론 이제 연습 과정에서 대충 외우는데 나이 먹다 보면 어느 순간 깜빡하고 막힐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막을 내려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데 아직은 뭐 그렇게까지 안 하니까 그런 연극 행위 자체가 암기 훈련을 어, 보강하는 그런 작업의 일환이 되기도 합니다. 예, 그런 끊임없는 반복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머리 자꾸 돌려야 돼요. <laughs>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게 제가 오늘 들으면서도 생각이 들었고, 우리 이순재 선생님은 연세에 상관없이 이 뜨거운 가슴, 뜨거운 젊음은 제가 보기에는 거의 십구 세 정도로 굉장히 끊임없이 도전하고 해보자 그렇게 도전하고 계신 것 같아요. 두 번째 질문 받겠습니다. 걸바라는 그 걸그룹을 좋아하는 할아버지로 출연 주시, 중이신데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laughs>
아, 이 드라마에서 어, 그 새 드라마 역할이 구십 세에 근데 머리 이게 그것도 염색을 한 겁니다. 왜냐면 이게 이 역할이 젊음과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페미니스트예요. 예, 그래가지고 선녀들이 와야 기분 좋은 거예요.
아는 사람만 봐도 죽는 그래서 눈이 즐겁지 않다고 하는 사람인데, 그래서 나가서 이제 아름다운 여자들 밥도 잘 사주고 또 젊은 여자들 같이 가서 춤도 추라다니고 이제 어, 젊음을 아주 많이 하는 친구인데, 에, 그건 아마 작가의 의도가 늙을수록 발상을 젊게 갖자는 그런 의도로 만든 것 같아요. 에, 그래서 이 늙은이들이 아유 나는 늙었다. 아, 그 뭐, 뭐 책에도 그런 게 나와 있더라고. 나는 늙었다. 나는 뭐 몇 가지 노인 증세들이 있는데 그걸 발휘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항상 젊은 의지를 가지고 해라. 한 재미있는 예가 있어요. 국회 때 그 저 한일 의원연맹 때문에 일본을 가가지고 일본 의원들하고 협의를 하다가 이제 피날레 파티를 하는데 좀 와인잔 들고 왔다 갔다 하는데 우리 대표께서는 이제 개막 연설하고 똑같은 연설을 하시더라고. 딱딱하지 그냥. 뭐 정치적이고 이런 딱딱한데 일본 대표가 그 당시 전임 수상했던 다케시타 노보루라는 아주 원수, 일본 원수처럼 생긴 수상이에요. 이 친구가 쓰고 올라가더니 우리 전부 이제 상대방 대표니까 경청을 하는데 전부 다 주목으로 있죠. 근데 내가 오늘 나오는데 내 손자가 나한테 간곡한 부탁을 하더라. 그 무슨 얘기냐면 그 뭐냐 그러더니 사람 많은 데서 말 길게 하지 마시오. 그게 노인 증세다 이게. 노인 증세를 말하지 말라. 그 다음 증세가 뭐냐 화장실 갔다가 잠깐 안 올리고 나오는 거다. 그러고 싹 이게 와 웃는단 말이에요. 그러더니 내 손자의 간곡한 부탁도 있고 해서 여러분 즐거운 마음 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고 딱 나버리더라. 와 하고 박수 치고 그래요. 그래서 속으로 아, 이 친구들이 정치적 문화가 우리보다 삼십 년을 앞서고 있구나 하는 걸 느꼈어요. 우리 같았으면 대표로 가가지고 없는 얘기하고 무슨 저 손자 얘기로 나라 망신시켰다고 난리가 났을 거예요. 그만큼 차이, 그 해악이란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 여유란.
결정을 하시게 됐는지.
자, 요 질문을 우리 세준 코치가 한번 요약해 주세요.
네, 그러니까 그때 그 재벌집 딸을 네, 이렇게 딸과 결혼을 안 하게 되시고 지금 이제 저한테는 숙모 할머니가 되겠죠. 네, 어떻게 어떤 연애와 어떤 어떤 가치관 때문에 결혼을 했는지에 대한 얘기죠.
그렇죠. 그때는 이제 가치관이 안 맞아서 결혼하지 않겠다라고 하셨는데 또 그, 그런 가치관을 중요시 여기시니까 어떤 가치관이 맞으셔서 하시게
네, 네,
음, 음.
됐는지.
네.
음,
응? 응?
아, 그때 왜 그 부잣집 딸과는 결혼 안 하셨잖아요.
아, 아.
그리고 지금의 이제 사모님은 어떤 가치관으로 어떻게 결혼하셨는지.
음, 네,
예,
어, 우리
음, 음,
예.
집사람은 뭐 우리하고 수준이 비슷한 집안이에요. 근데 다만 대학에서 이제 한국영어 전공했던 아가씨이기 때문에 우리 직종을 이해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 직종이라는 게 좀 힘든 게 특히 그 당시는 이거 직업적으로 이해를 안 해주면 정말 어렵습니다.
음.
근데 다행히 내 직업을 이해를 하고 또 나하고 만나게 된 동기가 내가 뭐 여, 여, 여자고등학교 대학 고등학교 연극 경연대 연출을 맡게 됐는데 그때 내 처제가 거기 출연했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어느 날 봤더니 왜 이대 학생 둘이 찾아왔더라고. 그러더니 내 동생 좀 잘 봐주세요 그러더라고. 잘 보나마나 뭐 열심히 연습시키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계란을 두 알을 삶아, 삶아왔더라고.
어, 계란 두 알.
계란을. 그래서 저 재미있는 아가씨가 있구나. 근데 그걸 끝났는데 내가 찾아가 연기상을 받게 됐어요.
어.
나중에 이제 뭐 탤런트 잠깐 하다 말았지만은. 그러더니 우리 장인께서 저녁을 낸다고 그러더라고. 그런가 보다. 그러더니 우리 집사람한테 영화 펼쳐서 극장 가라고 그러더라고. 그걸 가려면 처제하고 와야지 왜 우리 집사람하고 가게 되냐. 처녀 고등학생에게 이제 언니 시킨 거예요.
음.
근데 신세져서 갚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아, 결혼하게 된 거예요.
어.
<laughs> 근데 이제 다행히 에, 참 어려운 생활도 했어요. 우리 때 이제 우리 지금 아까도 말했지만 이게 수입이 그때는 시집 오기 참 힘듭니다. 잘 안 올라오고 들고. 그러니까 충분히 인간적으로 직업적으로 이해하지 않으면 못 와요.
음.
그래서 초년에 고생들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본격적으로 텔레비 하면서도 한 십 년 지나서 겨우 이십 평짜리 집 하나 지어봤어요. 사봤어요. 근데 그 당시 남편이 탤런트게 저도 탤런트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은 평생 전세방이고 그런 시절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오늘날 우리 후배들이 받는 그 액수는 우리 전혀 이해를 못했어요. 지금도 불가사의. 그거 주고 그 프로덕션이 살 수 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요즘은 매체가 달라졌기 때문에 소위 한류도에서 일본 한류, 중국 한류 있으니까 거기서 들어오는 스폰서십이 있으니까 그 큰 돈을 받을 수 있는 건데 뭐 그만큼 세상이 달라진 거예요. 달라진 거예요.
음. 또 질문 아까. 예. 음, 음. 그러니까 그 연기를 하시면서 국회의원이 되셨던 경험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 광고에 대한 이야기. 네.
음, 목소리도.
어, 목소리.
네.
예.
목소리는 뭐 젊었을 때부터 허스키입니다.
음,
그래가지고 젊었을 때 이제 그 더러 이제 우리 문희 씨, 고인의 남정님, 윤정이랑 같이 다 출연하고 또 뭐 김창숙이 우리 김미자 씨랑 출연한 경우들이 많이 있었지만 멜로드라마를 할 때는 목소리가 좀 핸디캡이었었어요. 좀 낭낭하고 아름다운 목소리인데 거친 목소리가 나오니까. 근데 그 대신 이제 그 목소리가 그러다 보니까 좀 철학적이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학과 가고 그러니까 괜히 갖다 찍어붙인 거지 전혀 철학적이지 않고.
음,
예. 에, 국회의원의 동기는 사실 지가 일 년 재수했어요. 원래 그 전에 서울대학교 물리대 정치학과를 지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최고의 학과입니다, 거기가. 근데 우리만 해도 그때 피산 시절에 우리는 여름 피란가 겨울 피란가 그 피란 생활하면서 제가 대전, 대전 가서 대전고등학교 청강을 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이 피란에서 공부하다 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그 시험 봐서 떨어졌어요.
근데 그 다음에 제이 차, 삼 차 시험을 안 봤습니다. 또 거길 가야 되기 때문에. 두 번째 또 지망하는데 또 떨어질 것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낮춰가자 한 게 철학과입니다. 그래서 턱걸이에서 붙었는데 전과를 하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가 정치를 하려고 그랬으면 이미 그때 벌써 정치계에 나갔어야 됩니다. 졸업하자마자. 우리 동료 대학 동기들이 국회 부의장했던 최영철, 또 그 교통부 장관했던 저 이자헌, 이 친구들이 다 우리 동기들인데, 그 다음에 뭐 대통령 나오고 했더니 그 대학이 다르지만 법대 이회창, 이한동, 다 우리 동기들입니다.
어. 음.
예, 근데 국회의원이나 뭐 정치를 하면 진작 했어야 되지. 뭐 늦어도 우리 홍성우가 십 대 국회의원 할 때 그때 했어야 될 거예요. 그럼 한 사, 오선 하고 국회의장 정도는 한번 해볼 수 있었을 텐데 그건 생각이 없었고, 왜 포기를 했냐면 내가 철학과에 가봤더니 그 당시 우리 과에 당대 최고의 석학들이 다 계셨거든요. 대한민국 최고의 석학들이, 대표적으로 우리 칸트 철학의 대가이신 고건 총리 아버님 고영근 박사, 그 다음에 우리 헤겔 철학의 대가인 박종호 박사, 이런 양반들이 학교, 학과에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가만히 느낌이, 아, 사 년 동안 이 양반들 냄새만 맡고 나가도 내가 대학에 들어온 보람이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전향을 하는 겁니다. 예. 철학과를 안 나와서 이, 이거 못했을 거예요. 철학과이기 때문에 이게 또 가능했습니다.
음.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이 저 학문의 영역이 포괄적이기 때문에 우리 주임 교수도 그 이해 폭이 넓었고, 그래서 우리가 이 활동을 학교 때도 열심히 할 수 있었던 뒷바라지를 그 교수님들이 해주셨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덕을 본 거고, 정치는 십일 대 때 우리 협회가 있는데 협회 회장이 고 이낙훈 군이 회장을 하고 있었어요. 제가 이제 일 대 이 대 회장을 하고 했는데 그때 신군부에서 비례대표 제의가 왔습니다. 근데 그게 팔십 년대 아닙니까? 팔십 년대 초에. 근데 우리 직종의 집권당에서 비례대표가 왔다는 건 획기적인 사실이에요. 과거 이정혜 때 우리 대이해랑 선생이 이정혜 국회의원 하고서는 없어요. 누가 시키지도 않습니다. 내가 국회의원 할 때만 해도 뭐 저런 딸딸 탤런트가 무슨 국회의원이 하는 그런 인식이 이렇게 눈에 비이던 피부로 느낄 수 정도였어요. 그런데 우리 이낙훈 군한테 비례대표 제의가 왔기 때문에 우리 문제가 너무 많습니다. 왜냐하면 와이에스가 <clears throat> 대통령 된 다음에 스필버그의 영화가 자동차 이천 대 판 것보다 낫다는 소리를 어디서 들었어요. 그 얘기를 했는데 그 당시 우리 문화관광부 예산이 국고 예산의 일 퍼센트가 안 됐어요. 이런 나라입니다. 이게 문화라는 개념은 정책에 이건 덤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주 정책의 대안이 아니었다고.
거기에 대표로 나가니까 열심히 가라. 나 도와주마. 우리 대변은 직능 대표로 나가는 거니까. 그러다 보니까 입당을 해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 가지고 들어가자. 뭐 내가 정치할 것도 아니고 들어갔어. 들어가서 이제 그 정당의 중앙위원회 이런 게 있습니다. 가, 갔더니 우리 문화계 거목들이 다 와 계셔. 무용계, 음악계. 그래서 아, 이분들하고 같이 우리가 문화정책 개발을 해가지고 국회의원 입을 통해서 발휘하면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는데 그게 현실적으로 그렇지 않더라고요. 이 빠찌 당하고 안 당하고 하는 것 다 차이입니다. 그래서 멀쩡한 사람이 보궐선거에도 나가려고 기를 쓴 이유가 그거예요. 이번에도 그 욕먹는 국회의원 자리에 지금 몇 배 쏘니까 하겠다는 사람이 세고 셌다고. 예. 근데 내가 보기에는 그 대단히 고통스러운 자리인데 그걸 왜 하려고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랬더니 이게 십삼 대 가서 십이 대까지는 중선거구제예요. 중선거구제 우리 시키지도 않습니다. 저희들이 다 하지. 이게 십삼 대 배낭안에 서선거구제 됐단 말이에요. 그게 배낭안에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이게 어느 날 당 사무총장이 나한테 연락이 왔더라고요. 어디 지역 봐주신 데 있습니까? 그러더라. 무슨 말이요? 지역 봐. 난 이북에서 넘어온 사람인데 저기 연고가 없다. 서울, 서울도 왔다 갔다 해서 연고가 없다. 내가 알았지. 그래서 왜, 뭐 그래? 아, 이번에 없어, 없어. 난 돈도 없고 이거 하려면 뭐 진작했지. 지금은 안 한다. 그러더니 뭐 송파를 좀 봐주시오 그러더라고요. 그 뭐니 뭐니 해도 안 한다. 그래서 이제 마침 제주도 촬영이 있어가지고 내려가가지고 서귀포에서 저녁 밤에 아홉 시 공천 발표가 나오더라고요. 송파가 싹 지나가더라고요. 아유, 잘 됐다. 아유, 잘 됐다. 그런데 중랑갑 이순재. 가만히 있어. 중랑갑이 어디야? <laughs> 이게 동대문에서 신설구가 된 거예요. 갈라져가지고. 그래가지고 출마하게 된 거예요. 근데 그 당시만 해도 돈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돈이 없으니까 그 당에다 대고 난 돈 없다 진짜. 아파트 하나 지금 아까 그 아파트 팔 놈도 아니지만은 없다. 그냥 몸으로 뛴다. 알아서 해라. 그때 당에서 좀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얼마나 되는지 난 지금도 몰라요. 내가 앉아서 그걸 세우고 앉아서 입장이 아니니까. 근데 내 출마 지역이 서울서 최취약지구입니다. 우리 면목동인데 어, 일단 야세가, 그 당시로 야세가 강한 지역이에요. 지금도 양 국회의원이 다 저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두 의원들이 하고 있는데 갔더니 동네에서 이, 이, 그 당시 이 조직이 입이 만큼 나왔더라고. 세 군데는 다 쟁쟁한 사람. 우리 을구는 천명희 씨하고 보사부 장관 했던 양반이 왔단 말이에요. 근데 나는 갑구인데 탤런트 하나 뚝 떨어지니까 돈 이런 얘기, 여기는 뭐 동네, 우리는 버리는 동네구만 그러더라고요. 하여튼 선거를 치렀는데 나중에 조금 인식이 좋아졌던지 칠백팔십 표를 진 거예요.
그랬더니 일주일 남겨놓고 보안사고 안기부 분식장에 찾아와서 도와주겠다. 이게 뭘 도와. 그때 좀 노예로 했으면 글쎄 한 삼억만 더 있었으면 좀 뿌리면 될 텐데 하고 한 이억 먹어도 되는데. 그건 정치법에 안 걸리는 거니까. 근데 순진해가지고 할 거 다 했다. 지금 돈 있어 쓸 데가 없다. 그래가지고 했는데 딱 칠백사십 표 진 거예요. 그런데 동네에서 잡더라고. 이럴 줄 알았으면 우리가 뛰었다. 이게. 어, 왜냐면 그 당시에 구청이 있었지만 구청장만 왔다 갔다 하지 행정 기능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우리 면목동 알다시피 하천도 쭉 복귀하다가 우리 면목청만 딱 오픈해놨어요. 뚝방세대가 있는 거예요. 얼마나 표가 안 나왔으면 내버리고 있는 거예요. 길도 저기 중, 중곡동에서 망우리로 가는 그 길이 있는데 그 우리 삼칠동에서 산 그대로 양쪽만 뚫어놓은 거예요. 다른 데 사 차선고 우리만 이 차선이에요. 사동에서 돌 갖고 앉았어요. 최악의 지역입니다. 그 내가 암만 멋있는 공약해봐도 듣질 않더라고요. 그 떨어지고 나서 다시 한번 옵시다. 그래서 아, 다시 하고 뭐고 참 어려운데도 막 도와줘서 고맙다. 여러분하고 있는 동안만 내가 최선을 다했다. 내가 했는데 십사 대가 됐는데 내가 그때 사무총장한테 나는 이제 끝났으니까 가난한 동네이기 때문에 여기 돈 얻었을 데 없다. 야, 돈 있는 사람 현역을 보내라. 어, 내가 조직은 단단하게 해놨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동네가 아니다. 어, 인상은 좀 다르다. 상당히 정이 깊은 동네다. 그런데 아무도 안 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당시 총장이 고인됐지만 김인환 총장이 한 번 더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알았다고. 내가 조직은 뭐 열심히 다졌으니까. 그래가지고 내가 삼천팔백 표를 이겼습니다. 십사 대 당선이 됐는데 그거는 그 대발이 때예요. 우리 상대방이 대발이 때문에 진 걸로 착각을 하고 앉았더라고요. 근데 어느 정도 지역 관리를 했냐면요. 일 년에 두 차례 천동 순방을 합니다. 호별 방문하는 거예요. 한 집도 안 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 년에 사 차례 오 개 재래시장을 돕니다. 이게 잡으면 이건 네 편, 내 편 다 나와요. 다 노출이 되는 거예요. 다. 그 다음에 페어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욕을 안 먹습니다. 농담하는 거예요. 가서, 아니, 나 좀 찍어줘. 그러면, 아, 왜 거기 가서 그래? 이쪽으로 오지. 이런 소리들 듣고. 그리고 사천팔백을 이겼는데, 그 다음에 십오 대는 두 번 다 공짜로 했거든요. 돈 안 들이고. 근데 십오 대는 그때가 내가 육십이 됩니다. 육십이 되는데, 자, 우리 동료 이회창 대통령 나오지, 이한동 나온다지, 거기 내가 국회의원 한 번 더 해봤자 그 전망이 없잖아요. 그 다음에 십오 대는 또 공짜로 해달라는 소리가 안 되겠더라고요. 돈도 없고. 그 다음에 빨리 내 자리로 돌아가겠다. 왜냐? 내가 팔 년을 관리했는데 내가 어느 심정이냐면 하늘이 파래도 파램을 느끼지 못하고 꽃의 아름다움을 느끼지 못했다.
고통스러운 자리입니다. 그래서 내가 느낀 게 대한민국에서 국회의원을 하려면 본인과 가족의 행복권을 포기해야 된다. 대통령을 하려면 적어도 사돈의 팔진의 행복권을 다 포기해야 된다. 거기 빌붙어서 뭘 얻어먹겠다고, 이건 벌써 국회의원의 자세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내 체험을 통해서 그런 거예요. 난 그래서 이번 후보자들한테 국민들이 좀 질의를 던질 필요가 있다. 당신 임기 중에 이권에 개입할 거요? 몇 가지 조건에 해서 그 검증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고 내 자리를 돌아왔습니다. 그랬더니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비로소 꽃이 아름다운 거, 한눈에 푸르름을 느끼기 시작한 거예요. 그게 그렇게 어려운 자리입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혹시 저 앞으로도 뭐 그런데 여러분들 하지 말라는 법이 없으니까 또 요즘은 뭐 이십, 삼십 대부터 이준석이랑 나오는 거는 빠르더라고.
저희가 예.
나가되 그 결심을 하라 이게. 정치인한테 돈이라는 것은 조건 없는 돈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다 조건 있는 돈입니다. 그거 못 먹고 먹으면 개망신 당해요. 뻔히 보여요. 내가 국회 때 선거 때는 아, 전 돈이 없으니까 전화 뭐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는 친구가 당선됐더니 백만 원짜리 두 개를 딱 가져왔더라고. 그래서 이건 뭐예요? 그랬더니 용돈 떨어져. 용돈 쓰십시오. 왜? 지자체에 나오겠다는 얘기예요. 시작했다. 그래서 내가 그걸 그 자리에서 아, 가져가시오 하면 뺀지 놓습니까? 또 이런다고. 동네가. 그래서 그걸 가져가면 안 돼요. 우리 사무국장들 딱 맡겨가지고 그대로 놔둬라. 근데 사무실 열더라. 축 발전 내 돈 백만 원 줬을 거예요. 그런데도 나중에 딴소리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치하는 사람, 하겠다는 사람은 돈 없으면 없는 대로, 없는 대로 노력으로 해야지. 걔가 무슨 돈 생각하고 먹으면 다 걸리게 되니까.
큰일 나네.
다 걸리게 되는 거야. 아, 누가, 내, 저, 이, 저, 큰 돈 먹은 사람들도 줄 때 그래요. 아, 형님, 이거 먹고 나 좀 도와주시오. 이러고 준 사람 하나도 없어. 그것도 받을 사람도 없고. 형님, 우리 사이에 그게 무슨 말씀이요? 아이, 기분 나빠. 아이, 형님, 내가 용돈 드리는 건데 무슨 그런 거 신경 쓰지 마. 아이, 신경 쓰지 마. 이러고 받은 돈이 다 걸리는 거예요. 왜? 다른 거 걸릴 때 리스트를 보니까 누가 얼마 줬다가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다 망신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
뜨거운 박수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제 시간 관계상 다음 또 이제 명사님이 계시니까 오늘 그 마지막에 참 중요한 이야기 하신 것 같아요.
그래. 그만하지.
조건 없는 돈이 없다. 그리고 경험을 해보셨기 때문에 또 국회의원으로서 어떤 연기, 문화에 대한 혼을 많이 태워보셨고, 마무리 멘트를 제가 드리자면 어, 혼을 쫓아오셨고, 제가 아까 얘기 들은 게 우리 이순재 선생님은 순진하세요. 그래서 따라하겠습니다. 순진하니까 순재다.
따라 해야 됩니까?
그런, 네?
따라 해야 돼요? <laughs> 네, 네.
<laughs> 그래서 오늘 너무너무 감사하고 본인이 겪으신 일들 다 담아두셨고 오늘 우리 촬영을 통해서 이제 많은 젊은이들과 청장년들은 물론이고 노년층들도 들으셔서 함께 아 저렇게 내가 늙어왔구나 저런 분들과 이런 분들과 그래서 어, 용기 백배 백년 천년 가는 이순재 선생님의 메시지가 고이 담겨지기를 바랍니다. 뜨거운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